오늘은 멀리 출고 가진 않고요. 한남동으로 출고를 갑니다. 제일 많이 판매되고 제일 많이 사시는 BMW 세븐입니다. 이 크리스탈 헤드램프가 진짜 반짝반짝 거리면서 굉장히 진짜 고급스러워요. 자동문이고요. 이 시어터 스크린은 삼십일 점 삼 인치고요. 십삼 점 육 구. 대형차가 십일, 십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편이에요. 와, 이거 방패 좀 너무 예뻐요. 그 모든 항목 꼭 십 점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회장님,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잘 모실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조스타입니다. 여기는 저희 전시장 뒤거든요. 초록색 숲을 보니까 너무 좋네요. 저기 앞에 있는 게 도봉산인데, 와, 구름 멋있는데? 와. 지금 시간은 아침 한 여섯 시 정도 됩니다. 오늘은 멀리 출고 가진 않고요. 한남동 있잖아요, 한남동. 한남동으로 출고를 갑니다. 오늘 또 마침 월요일이거든요. 월요일은 여기 서울에는 진짜 차가 많이 막히잖아요. 그래서 좀 일찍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제가 이제 준비하고 좀 소개해 드릴 건데, 뭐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고가이고 그리고 이 럭셔리 클래스의 대표 모델입니다. 바로 칠 시리즈인데요. 이 칠 시리즈를 또 출고하고 그리고 칠 시리즈를 조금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칠 시리즈가 그 생각보다 라인업이 엄청 많습니다. 일단 칠사공 디 디젤이 있고요. 그리고 칠사공 아이, 칠사공 아이도 버전이 두 가지인 게 그 뒷자리 옵션이 좀 빠지고 그 시어터 스크린이라고 모니터가 빠진 버전의 차가 있고요. 리미티드 버전이라고 어, 전부 다 풀옵션으로 들어있는 그 풀옵션 버전도 있고, 그리고 칠오공이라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있고, 또 아이 세븐이라는 전기차도 있고. 그리고 칠 시리즈가 라인업이 되게 탄탄해요. 디젤, 가솔린, 플러그인, 전기차까지 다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출고할 차는 칠 시리즈에서도 제일 많이 판매되고 제일 많이 사시는 칠사공 아이 모델입니다. 칠사공 아이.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 키가 어디 갔냐? 키를 두고 왔습니다. 키를. 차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저 어저께 이발해가지고 머리가 좀 깔끔해졌네요. 아, 키를 안 가져와가지고 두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진짜 두말하면 잔소리죠. 비엠더블유의 최고의 럭셔리 클래스, 최고의 차량입니다. BMW 세븐입니다. 아, 정말 진짜 이 아이코닉 글로우는 다시 봐도 와, 칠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지금 단일 트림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아, 오늘 출고할 차량이고 컬러는 옥사이드 그레이입니다. 옥사이드 그레이.
지금 여기 BMW 출고차들 진짜 엄청 많잖아요. 정말 다양한 차종이 많은데 이 옥사이드 그레이는 오로지 BMW 칠 시리즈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그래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차피 세븐은 할 수 있는 컬러가 많지 않아요. 블랙을 가장 많이 하시고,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브루클린 그레이. 브루클린 그레이는 약간 젊은 그레이 톤입니다. 젊은 그레이 톤. 이 밝은 그레이 톤 브루클린 그레이가 있고, 그리고 좀 어두운 톤의 옥사이드 그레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 이 그릴이요, 미쳤습니다. 그릴 진짜 엄청 크고요. 여기 보시면 Iconic Glow 있잖아요. Iconic Glow의 원조죠. 이 세븐 시리즈가 거의 시초라고 보시면 되고, 옆에 있는 오 시리즈랑 비교하다 보면 진짜 가늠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손으로 이렇게 그냥 두 배네요, 두 배 거의. 그리고 이제 럭셔리 클래스는 이렇게 헤드램프가 이렇게 이 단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럭셔리 클래스만의 헤드램프를 하고 있고, 이 크리스탈 헤드램프가 진짜 실제 보시면 반짝반짝 거리면서 굉장히 진짜 고급스러워요. 어떻게 헤드램프에 보석을 넣어놓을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M 스포츠는 그 범퍼 라인이 이렇게 그 블랙 하이 글로시랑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포인트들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쿼드 헤드램프와 이 블랙으로 돼 있는 M 스포츠 라인이 이 칠 시리즈만의 딱 존재감이 있어요. 오 시리즈 M 스포츠랑 비교해서 보면 확실히 다른 클래스인 게 느껴지죠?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보닛 있잖아요. 이 보닛 커팅이 되게 신기해요. 보통의 차들은 보닛이 이제 그릴하고 같이 연결돼서 이렇게 커팅되는데, 그죠? 이렇게? 그렇잖아요, 보닛이. 아무래도 어, 차 안에 더 많은 뭐 부품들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이 엔진룸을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커팅을 했다고 합니다. BMW 요즘 디자인이 그런 것 같아요. 전면부는 그릴도 크고, 그다음에 Iconic Glow라고 해서 조명도 들어오고 좀 화려하게 만든다면, 그 후면 디자인은 좀 점잖게, 그 리어 램프 같은 경우도 이 두툼한 엘이디 하나로 쭉 길게 이루어져 있고, 옆에 사이드도 그래픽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다음에 실버 하이라이트를 크롬으로 싹 줬고요. xDrive가 잠깐 안 나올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세븐 시리즈도 xDrive 사륜구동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M 스포츠 범퍼 라인 보고 볼 수 있죠? Reflector 보시면 수직형 BMW M 스포츠의 시그니처로 보시면 돼요. 어, 꺼지는 것도 좀 멋있네요. 제 사비로 세븐을 산다면 전 진짜 무조건 이 옥사이드 그레이를 살 것 같아요. 블랙은 이 투톤 범퍼가 잘 티가 안 나요. 블랙이니까. 차량의 대기 현황이라든지 어, 판매가 되는 걸 보면 블랙이 뭐 가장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등이 하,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이 옥사이드 그레이도 인기 많고, 또 브루클린 그레이도 좀 많이 찾으시고, 또 젊은 분들은 또 화이트도 많이 찾으시고, 그리고 이제 이 세븐 하면 이 오토매틱 도어가 됩니다.
자동문이고요. 도어가 크다 보니까 특히 성인 남자분들은 크게 이상 없는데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아이들이 문 열기 좀 힘들거든요. 그리고 손 넣는 것도 이렇게 걸어서 빼는 거여서 일반적이지도 않고, 그래서 이 오토매틱 도어는 이 큰 칠 시리즈를 이 도어를 열 때 좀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옵션입니다. 이 인터랙션 바가 이제 오 시리즈에도 나오잖아요. 앞으로 비엠더블유의 옵션 중에 많이 나오게 될 텐데 이 칠 시리즈가 이 인터랙션 바의 뭐 시초죠. 그리고 오 시리즈랑 인터랙션 바랑 비교하면 이 칠 시리즈가 훨씬 두껍습니다. 오 시리즈는 이렇게 층이 일 단, 이 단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칠 시리즈는 그냥 한 번에 쭉 이어져 있어요. 딱 일자로 쫙 닫을 때 자동으로 싹. 칠 시리즈가 얼마나 크냐면 아마 전장이 오천삼백구십 밀리미터 거거든요. 어, 아마 BMW 차 중에도 가장 크고, S클래스 있잖아요. 우리 경쟁 영원한 라이벌이지만 뭐 S클래스가 너무 대단한 차량이지만 S클래스보다 십 센티미터가 큽니다, 차가. 그리고 이 라인 자체가 S는 조금 더 곡선을 또 많이 써서 좀 아름답게 떨어진다면 세븐은 선 자체가 좀 굵직굵직하고 그냥 엄청 거대해요, 진짜 사이즈가. 각져 있고, 어, 선이 좀 굵고 그런 모습이 좀 많습니다. 제가 이제 세븐 시리즈 ambassador로서 칠 시리즈를 타고 다니는데 S클래스 주차장에서 옆에 세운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크기로 보면 거의 E클래스 만듭니다. 옆에 있어요. 딱 보자마자 그냥 그 크기에서 압도당하는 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얘도 오토매틱 도어로 싹. 여기 오 점 오 인치 스크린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뭐 시트도 조절할 수 있고, executive lounge 시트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좀 편하게 안락하게 누워서 갈 수 있는 좌석이 가능합니다. 발받침대도 여기 앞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허벅지 종아리 있는 부분도 올라와서 이렇게 다니면 돼요. 뭐 마사지 시트도 받을 수 있고요. 마사지를 활성화해서, 어, 마사지 종류를 또 선택할 수 있고, 세븐 하면 아무래도 이 시어터 스크린인데 시어터 스크린 한번 볼까요? 이 시어터 스크린은 삼십일 점 삼 인치고요. 뭐 이심이라든지 아니면 크롬캐스트를 이용해가지고 유튜브나 넷플릭스 이런 거를 다 즐길 수 있습니다. 영화관이에요, 영화관 진짜. 예전에는 이 모니터 활용도가 확실히 좀 적었거든요. 모니터에서 할 수 있는 게 이제 우리 일 열, 이 열에 모니터가 양쪽으로 있었는데 너무 구형이고 좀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 시어터 스크린 나오면서 아무래도 이 럭셔리 차량 그 모니터에 대한 한 획을 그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뭐 제가 타고 다니면서 뭐 많이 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운전만 하니까 뒷자리에 이제 우리 안내 우리 회장님들, 뭐 사장님들께서 좀 편하게 진짜 어디 장거리 출장이나 뭐 여행 가시고 하실 때 좀 잘 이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M팩이어서 저는 진짜 이 M 스포츠가 진짜 좋은 게 이 스티어링의 그립감 있잖아요. 그립감이나 디자인도 정말 멋있어요. 그러니까 두툼하기도 한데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있어요. 그래서 두꺼워서 혹시라도 어 이렇게 잡고 운전하는데 부담스럽지 않까 하는데 좀 안쪽으로 말려 있어서 또 이렇게 딱 잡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M 스포츠 이 디자인 포인트들도 되게 멋있고, 그리고 곳곳에 고급스러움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삼공 사시면 크리스탈로 되어 있잖아요. 크리스탈 되어 있고, BMW 실내 시그니처인 이 그 커브 디스플레이도 역시 칠 시리즈니까 당연히 되어 있고요. 시트 조절할 수 있는 여기 버튼 레버 보면 이것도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요. 고급스러움이 곳곳에 많이 숨어 있습니다. 차 가격이 뭐 어마어마한데 당연히 뭐 좋아야 되겠죠. 이 차가 차량 금액이 일억 칠천사백구십입니다. 근데 이제 뭐 디스카운트나 여러 가지 고려하면 실제 구매 가격은 이게 개인하고 법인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법인은 일반 개인이 사는 것보다 한 거의 한 천만 원 정도 할인 더 받을 수 있어요. 정확히 계산하면 천 정도는 아닌데 한 칠팔백은 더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실제 구매 가격이 아무래도 뭐 일억 오천만 원대 후반, 중후반 정도면 구매하지 않을까. 또 구매하는 방식이나 뭐 유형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뭐 현금 구매, 할부 구매, 리스, 렌트 다양하잖아요. 그거는 뭐 좀 더 자세한 상담이 돼야 됩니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법인 번호판은 이렇게 연두색입니다. 다는 아니고요. 팔천만 원 이상. 근데 이제 팔천만 원 이상 어, 법인 차량이 이제 연두색 번호판이 적용되는데 그 할인되고 또 부가세까지 뺀 가격이어서 보통 오 시리즈, 그러니까 오삼공 아이 기준으로는 이제 법인 번호판이 적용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BMW 차량 기준으로 보면 엑스 파이브 정도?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정도 구매하셔야지 연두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두색 번호판을 좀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쩌겠습니까? 해야죠 뭐. 근데 또 이 연두색 번호판 요즘에는 또 부의 상징처럼 또 여긴다고 뉴스에서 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이제 캐리어가 기다리고 있어서 그 일 층으로 차 올리고 캐리어 실어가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좀 설레이는 게 용산에 그 한남동에 얼마 전에 기사 보니까 구십팔 년생이 구십팔억이었나? 구십오억이었나? 현금으로 다 결제하고 샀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아파트를 출고 가거든요. 한남 더힐이라고. 그래서 처음 가봐서 지난은 가봤는데 뭐 살진 못해도 구경은 갈 수 있는 거니까.
아, 캐리어를 싣고 가야 돼서 저도 위에서 준비하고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가거라. 아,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일하니까 <laughs> 좀 상쾌합니다. 좋습니다, 아주. 아, 저희 전시장이 진짜 여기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뭐 산들이 많이 있지만 저 앞에 보는 게 이제 도봉산에 북한산에 또 여기 전시장 뒤에 있는 산은 또 수락산이거든요.
저 멋있는 차를 또 출고하러 가는데 동네도 너무 좋은 동네로 가니까 느낌이 뭐라고 해야 될까? 평소랑 조금 다른 느낌이 드네요.
서울의 아침 시간은 차가 엄청납니다. 여덟 시 반 정도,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도착하지 않을까 싶고요. 뭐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정도까지만 도착하면 돼서 시간에 그래도 좀 여유 있습니다. 이게 세븐이 차가 원체 커가지고 운전하는데 아무래도 아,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다음에 너무 크니까 아무래도 음, 주행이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후륜조향 옵션이 기본 들어가 있어서 주행이 진짜 되게 스무스해요. 뱀처럼 가야 된다고 하나? 슥슥슥. 뭐 승차감은 말할 거 없죠. BMW 최고의 옵션들이 이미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 이게 차가 크, 크면 클수록 연비에 대한 아무래도 좀 부족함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이걸 지금 타고 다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하니까 십삼 점 육 킬로미터. 주유, 제가 어저께 주유했거든요. 보면 연비 십이 점 팔. 통상 제가 타보니까 한 연비는 한 십일에서 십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차가 원체 크고 뭐 가솔린에 뭐 차도 무겁고 대형차가 십일, 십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편입니다, 진짜. 아, 이 막히는 길을 뚫고 아, 열심히 출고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반 걸렸네요, 이십오 킬로미터를. 와, 아파트에 좀 뭐냐 저거 좀. 야. 내려오자마자 맞이하는 마이바흐가 있네요. 마이바흐 두 대. 와, 뭐냐 여기? 아, 좋긴 좋네 아파트가 진짜. 어디 호텔 온 거 같네, 호텔. 다르긴 다릅니다 진짜. 고객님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리신다고 하고, 그래도 기사님이 계셔가지고. 와, 근데 차보다 아파트가 더 미쳤네 진짜. 한남 더힐과 어울리는 더 세븐입니다. 이게 햇빛을 안 받으면 되게 깊은 딥한 느낌이고, 또 햇볕을 받으면 그 펄감 때문에 또 고급스럽고, 이런 펜트하우스 이런 데가 거의 뭐 거의 한 백억 하는 거겠죠? 백억? 와. 아파트에 이런 게 원래 이, 있, 있었나요? 이런 그 분수들이? 차를 우리 여기 기사님뿐만 아니라 또 여기 회장님 또 사모님까지 다 설명드려야 돼서 다 오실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파트 구경 좀 하고 있겠습니다.
차 근데 거의 회장님이 타시는 거죠? 아니면 사모님이 타시나요?
제가 타는데요?
아, 주로? 아, 근데 사모님도 근데 들으시는 거 아니세요? 설명?
네, 저보다 그러니까
아,
이거 그 오토매틱 도어가 있어가지고요. 이게 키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가까이 오면 잠금을 해제되고 멀어지면 잠기긴 하는데 여기 버튼 있잖아요. 일단 누르시면 나오세요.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요. 어, 그냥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아, 그냥 안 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가려도 되고, 이 상태에서 그거 이렇게 누르시면.
뭐 용품도 싹 갖고 왔거든요, 제가. 그 매뉴얼은 여기 있습니다. 등록증이랑 평생 엔진오일 쿠폰이랑 다 넣었고, 이 이 차 평생 엔진오일 쿠폰 이번 달에 해당돼가지고 그것까지 같이 해드렸어요.
평소 엔진오일 쿠폰이요?
매뉴얼은 여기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회장님이 오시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키를 가까이, 이 키 소지하고 가까이 오면 알아서 문이 열리고요. 멀어지면 잠기고, 그 기능 다 있어요. 그래서 뭐 문 열려고 뭐 어디 버튼 누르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가면 잠기고 다 되니까 자동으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차 설정 누르시는 거거든요. 그냥 기본으로 일단 타보시고 나중에 여기 들어가셔서 어, 주행은 뭐 어떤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세팅이 된 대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my mode는 뭐냐면 이 차가 지금 기본 모드잖아요. 이렇게 또 멋있게 또 빨리 달리고 싶으면 스포츠 모드를 해도 돼요.
아, 그거 이게 my mode고.
음, 내가 차에서 영화 한 편 보고 싶다, 아니면 차에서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면서 쉬고 싶다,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서 가시면 돼요. 이게 어, 완전 눕는 자세가 가능해요. 뭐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보면 메뉴 많잖아요. 그러면 시트, 그래서 딱 보면 눕는 자세가 딱 보여요. 그럼 딱 누워 볼게요. 그러면 발받침대도 내려오고 허벅지도 올라가고, 그래서 셔터 스크린 내리면 진짜 편안하게 볼 수 있어요.
운전한 사람한테 미안할 게.
저 차 갖고 와가지고 저 차로 가야 돼요. 회장님, 그리고 좀 있으면 저희 회사에서 전화 가거든요. 아, 만족도 관련 전화 가는데 그 모든 항목 꼭 십 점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공항에도 저거 있나요? 이거 이용하나요? 저 공항에 BMW 뭐.
어, 그거 할 수 있고요. 이 칠 시리즈는 무료예요. 그 엑설런스 클럽이라고 칠 시리즈 오너분들만 혜택을 볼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 제가 자료 하나를 보내드릴게요. 그래도 오늘 BMW 십칠 오너 되셨으니까 한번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좀 보세요.
감사합니다.
어, 회장님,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제가 잘 모실게요. 네. 잘 타십시오. 네, 모르시면 전화하십시오. 네. 아유, 뭐 회장님, 사모님 뭐 너무 좋으시네요. 비엠더블유를 오랜만에 다시 타시는 것 같은데 신기능에 좀 마음에 드시는 것 같습니다. 출고하러 와서 진짜 뭐 너무 행복하네요, 진짜. 저도 언제 여기 살 수 있을까요? 못 살겠죠? 아무튼 오늘 우리 세븐 시리즈 출고기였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빨리 가서 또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비엠 조스타였습니다. 안녕.